네. 안녕하세요. 음, 지금은 여수 정원 부동산에서 저희 그냥 가벼운 대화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 블로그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리, 우리 치앙마이에서 한 달 살기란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오신 우리 사장님 계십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뭐가 놀랬냐면 치앙마이 이야기 하시길래 태국에 그냥 한 달을 살았다는 생각을 못 하고요. 그냥 가볍게 여행 갔다 오신 줄 알았더니 아들하고 같이 가서 한 달을 살고 오셨답니다. 그래서 치앙마이 한 달 살기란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는 또 우리 김화영 전문가님, 치앙마이에서 한 달간 살고 오셨습니다. <laughs> 태국어로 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해주시죠.
사와디캅, 사와디캅, 사와디캅.
네? 사우디카. 네, 사우디카. 현지인 그 가셔서 그 적응하실 때 처음 여기 언어라든가 이 특히 그 초등학교 전에 친구를 데리고 갔는데 뭐 어떤 점이 불편하셨나요?
네, 네.
다 불편하죠?
불편, 아, 다 불편. <laughs> 공항에서부터 불편합니다.
아, 공항에서.
일단 내리자마자 입국 심사할 때부터 불편해요. 난 태국 언어를 모르기 때문에
네.
내리자마자 너무 막막했어요. 나 울고 싶었어요. 내리자마자. 내가 여기를 왜 왔지? 공기부터 다르잖아요.
네, 아, 음, 공기가 약간 습하죠?
한국이랑. 습하고 제가 직항으로 열한 시 반 도착했거든요. 밤에.
그럼 먼저 갔던 경유자죠.
이제 그 밤에
여수에서,
여수에서 이제 중림에서 제가 이제 중림에서 출발했죠.
여수 중림에서 출발하셨나요? 화양면에서는.
저희 집이 중림이니까.
그러면 소중한 손자가 떠나는데 이목에 계신 할아버지는 어떻게?
네.
그 전날 이별 이렇게 하는 거.
할아버지는 어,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게 나는 외국에서 살아야지.
음.
그런 얘기를 아가씨 때부터 해왔기 때문에 음.
음.
이제 제가 드디어 제가 준비를 해서 음. 떠나버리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 네, 한국을 떠나버리는구나.
아, 저 가정을 버리고.
네.
아, 심각하셨네.
떠나버리는구나까지는 아니지만 거기 가서 자기가 살 곳을 알아보러 가는구나.
음.
탐방.
그리고 근데 일까지 데리고 왔잖아요. 이사 귀여운 이삭이 이삭이 한번 출연시켜 볼까?
이제 애기랑 같이 가서 탐방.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 전날 여기 가족끼리 눈물의 해표를 하시고 눈, 눈물 아니고 여행 가니까 여름에 가셨나요?
눈물이 그거 여행 가는 거니까, 여행 가는 거니까
겨울에 가셨나요?
유월 말에 갔어요.
그쪽은 어떻게?
거기는
여, 한국도 더운데.
한국도 더운데 거기가 삼십일 도였거든요.
예.
근데 한국은 더 더웠다 하더라고요. 작년 여름에.
네, 맞아요. 작년 많이 더웠어요.
네, 한 사십 도까지 갔나 봐요. 근데 거기는 삼십일, 이 도인데 비가 오니까 하루에 한 번은 소나기가 오니까 스콜성 그 소나기라 그래가지고 한 시간 정도 오니까 더위가 금방 식히죠.
음. 크, 전문 용어는 또 스콜서. 아.
그러니까 전혀 불편하진 않아요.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그 전날 할아버지 할머니 또 가족 온 가족 남편하고 저 빠이빠이를 하고,
날씨 때문에. 어. 난 여행을 떠나 한 달간 그랬을 때 사람들이 왜 하필 치앙마이를 가느냐.
예, 한 달간, 음,
뭐 좋은 나라 많잖아요.
음.
근데 그냥 인생의 버킷리스트가 있잖아요, 누구나.
아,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를 저는 하고 싶었는데 일곱 살 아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용기가 생기는 거, 같이 함께 한다는 거.
음. 제가 그 버킷리스트 말씀하시니까 여수에서 아주 유명한 버킷리스트를 실행했던 그, 그 친구라기엔 그렇지만 여수 정보고등학교에 골든벨을 처음 울렸던 학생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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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수영.
네. 그, 그 친구를 이렇게 그 친구라기 말고, 네.
네. 제가 그 언니 책을 읽었거든요.
아, 읽었어요?
제가 이십 대, 이십 대 때.
네. 제가 그 학교 강의 다녔어요. 십 년. 네.
그리고 그 언니 책도 읽었죠. 저도 감동이, 그, 그 언니가 계기가 약간은 됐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랬어요? 아, 그 역시 내 말이 맞구나.
예, 예, 예.
네, 여수 사람들.
예, 근데 저는 애기 엄마니까 애기를 키우면서 항상 이곳에서 머물며 살아야 되잖아요.
네. 음, 음, 음,
외국에 한번 여행을 가봤지, 이박 삼 일, 사박 오 일?
네, 음.
하, 그런 인생보다는 내가 한번 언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지만은 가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서 이걸 계기로 인해서, 어, 사는 동안 한 나라씩 한 나라씩 여행을 계속 다니고 싶어서 처음으로 도전했어요.
아, 음, 네, 네, 네. 아, 치앙마이를 전혀 이게 뭐 언어 장벽 이런 거 생각 안 하시고, 아까 방금 뭐 인사한 거 거기서 배웠죠?
이제 치앙마이를. 네. 언어 장벽,
가기 전에 배웠지 않나요?
언어 장벽, <laughs> 언어는 생계형, 생계형 언어.
<laughs> 네? 생계형 언어.
어, 바디랭귀지.
바디랭귀지. 그럼 제가 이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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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뭐가 필요하다?
<laughs> 어, 네, 네, 바디랭귀지.
이러면. 어.
그리고 이제 구글, 구글 지도, 구글 번역.
아, 구글 지도. 근데 그쪽도 잘 돼 있던가요? 온라인이?
너무 잘 돼 있죠. 거기는 워낙 외국에서 많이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어, 음, 태국이 관광도시니까요.
중국, 태-, 방콕은 관광도시인데 치앙마이는, 어, 한국으로 말할 것 같으면 부산, 제이의 도시.
음, 음. 아, 부산 제이의 도시?
네네네.
제이의 도시.
물가가 저렴하고.
음. 그러면, 자, 여기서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어요.
아침에. 몇 시나 출발하셨나요? 여수에서? 뭘로 출발하셨나요? 버스, 기차, 케이티엑스, 자가용.
이제 비행기를 타고, 네, 이제,
아, 여수공항에서? 아, 여수에도 공항이 있다는 사실.
네, 여수에서 김포로 갔죠.
감사합니다. 아, 김포공항 국제선을 타기 위해서, 어, 다시 인천까지 다시 갈아타셨겠네?
네, 네, 김포로 가서 인천 제, 네, 인천으로 제이 터미널을 갔죠.
음. 어, 그때까지만 해도 여수에서 아침 새벽에 일어나서 여수공항에서 김포공항에서 인천공항까지 하는데 <laughs>
인천공항. 네, 네, 네. <laughs> 저 지금도 생각하면 가슴이 너무 두근거려요.
거의 하루 여정인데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비행기를 타고 제가 열두 시간 만에 치앙마이 도착했어요.
어. 아, 아, 출발해서 굉장히 빨, 빨랐는데요?
네.
인천에, 인천공항에서 치앙마이까지 한 두 시간, 네 시간.
아니지. 여덟 시간. 아니, 열여섯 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아, 그랬겠죠.
네.
여섯 시간.
근데 원래 계획은 제가 한국에서도 경유를 하지만 여수에서 김포에서 경유를 해서 원래 홍콩으로 들러, 아니, 방콕으로, 방콕에 들려서 방콕에서 이틀간 관광을 하고 치앙마이로 넘어가려고 그랬거든요.
음. 네. 네.
근데 환승하고 이런 기간이 이십사 시간이 걸려버리더라고요.
네.
근데 일곱 살 애를 데리고 외국에서 그 과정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음. 여기서 이제 아재 개그가 들어갑니다.
네.
방콕 하세요. 집에서 그냥 저처럼 이렇게 방콕 제일 좋습니다.
방, 네. 네.
일곱 살이가 무슨 죄입니까?
네. 그러니까 애기 체력도 있으니까 일단 직항으로 가자.
네. 아.
그리고 왜냐면 직항 항공이 한 삼십 정도 비싸요.
네.
근데 금액을 떠나서 저는 뭐 금액이 뭐 삼십만 원, 이십만 원이 비싸고 싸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행이니까 내가 도전하는 거잖아요.
음. 음.
일단 해외여행을 가이드 없이 패키지 아닌 한 달간 아기랑 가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도전을 하니까 방콕에서 여행을 간단한 여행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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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가시기 전에 궁금증 하나. 갑자기 영화가 떠올라서 톰 행크스가 나왔던 터미널이라는 영화 있잖아요. 비행기 <laughs> 안에서 국적이 비자였나요? 거긴 여권이었나요?
여권 삼십, 구십 일간 무비자죠.
아, 여권. 아, 구십 일간 무비자?
네.
네, 그것을 발급을 음.
원래는 구십 일을 갈라 했죠.
아, 구십 일.
무비자로. 근데 일단 간단하게 삼십 일만, 삼십삼 일을 간 거죠.
지금 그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계신 분들 이거 삼 연타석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시리즈로.
네.
답답하시죠? 예, 제가 한잔 했잖아요. <laughs> 예, 급, 급하신 얼굴 안 나오시는 조건으로 지금 출연하고 계십니다. 십 분이 끝내겠습니다. 십 분이 끝내시니까.
네, 네.
자, 지금 가기 전이 복잡합니다. 지금.
예, 예.
어쨌든 가족이 동의를 얻고, 여수에서, 예,
아니, 왜냐면, 하, 제가 한 달간 준비를 했어요, 사실.
예,
근데 외국에 한 달 살기를 가는 분들은 대부분 일 년을 준비해요, 육 개월.
어, 어, 예,
근데 제가 성격이 굉장히 급해요. 근데 유월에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구월에 가려고 그랬어요.
음, 예,
근데 유월에 준비해서 구월에 가면 저는 이미 포기할 것 같아서 유월에 준비해서 유월 바로 티켓팅을 했어요.
어, 아,
유월 이십칠일 거를.
음, 티켓팅.
바로.
음, 예.
안 그러면 또 못 갈 것 같아서. 왜냐면 내 인생에 준비해서 포기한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포기하게 될까 봐.
저 가식적인 분 오시네요. 자, 자. 지금 저희가 치앙마이 살기 프로젝트 지금, 아, 하고 있는데, 옆에서, 그래서 오세요, 오셔도 돼요. 대표님, 앉으세요. 음, 대표님, 인상이 바뀐 대표님. 아드님 이런 말 합니다. 어, 엄마의 눈빛이 달라졌다. 옛날 포근한 눈빛으로 달라.
자, 그래서 치앙마이 <laughs> 복잡하네요. 지금 가기도 힘듭니다.
네, 힘들어요.
여기저기 지금 아직도 지금 심란하신가요?
힘들어.
근데 이게, 어,
아니요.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심장이 두근거리니까 어떻게 갔나 싶어서.
어, 이거 대단한, 대단한 도전이신데.
지금 두 번 가라면은 아, 갈 수는 있을 때는 그날 첫날은 도- 비행기를 타는 순간부터 힘들었거든요.
어, 가도, 가도. 혹시 그 오바이트라든가 뭐 이렇게 멀미라든가 뭐 이런 거 안 하셨나요?
두렵고. 그런 건 안 하는데 내가 도착해서 숙소를 어떻게 찾아갈까부터 생각하고 있으니까 머릿속에.
음. 저는 이게 궁금해요. 저도 외국 많이 나가보지 않았습니다. 딱 두 번 나가봤는데, 공항, 현지 공항에 도착했을 때 사유서 작성하잖아요.
네, 네, 네,
전번에 그 모 프로그램, 연예인 프로그램 보니까 입국할 때 잘못 써가지고 그 팀이 합류 못하는 그런 에피소드 있더라고요.
네. 아, 입국 확인서. 네, 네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거를 잘 써야죠.
근데 잘 써야죠.
네.
근데 어떻게 대개 보면 비행기 안에서 나눠주던데 예전에는. 지금 미리 도착하기 전에.
네, 비행기 안에서, 비행기 안에서 쓰죠.
네. 잘 쓰셨나요? 영어로 돼 있던가 태국어로 돼 있던가요?
저는 영, 영어로 쓰죠. 근데 영어로 쓰, 아니요.
어, 영어 잘하시구나.
영어로 이제 쓰려고 썼죠.
네.
저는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구, 한국 국적의 비행기를 타셨나요?
네, 대한항공.
태국 국적. 아, 대한항공.
네,
음, 저도 대한항공에 사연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좋은 사연 아닙니까, 대한항공.
한 달간 준비를 했으니까 입국 확인서는 쓰죠.
음.
근데 이런 웬걸 제가 제일 싸, 제일 잘 쓰더라고요. <laughs> 비행기 안에서.
아, 그래요? <laughs> 아, 그 계신 분 중에 한 사백 명 중에서?
예, 예, 왜냐, 아니, 제일 잘 쓴 거는 거짓말이고, 대학생들도 있었고, 패키지 여행하시는 분, 뭐 신혼여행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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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승무원을 불러요.
예.
스튜어디스를 도와달라, 뭐 하라.
예. 자, 여기서 잠깐. 여기서 끝. 자, 일부, 일부.
네, 끝.